자, 이제 마케팅 계획에 있어서의 이제 우리가 과정을 이야기할 때 우선 마케팅보다 더 이제 상위의 범주에 있는 이 경영에 있어서의 과정은 어떤가라는 걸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경영의 일반적인 과정이 어떠하기 때문에 마케팅에 대한 세부적인 과정도 우리가 충분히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기업에서 경영 활동이 이루어지는 이 과정을 우리가 PDS 활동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PDS에서 P는 뭐냐 하면 이거는 플랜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계획 활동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계획 활동에서는 경영에 있어서 주로 이제 경영의 목표를 수립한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DS에서 PD는 무엇인가? D는 do입니다. Do. 이거는 이제 그 실행. 자, 계획을 하고 이제 실행을 하는 이제 과정인데, 그러면 이러한 그 계획과 실행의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주로 여기서 활동하게 되는 게 인력에 대한 조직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어떤 계획을 하고 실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인적 자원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이러한 그 수립된 인적 자원을 어떻게 이끌고 나가실 것인가, 지휘와 관련된 활동들이 이제 계획이 되어야 되고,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뭐가 이루어진다? 구체적인 실행 활동이 이루어진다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제 실행을 하고 나면 이제 모든 게 다 끝이 났느냐? 그게 아니고, 이 끝나고 난 이후에, 실행하고 난 이후에 PDS에서 S는 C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우리가 C라는 게 이제 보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control, controlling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통제 활동이다. 그래서 plan, do, See에서 계획하고 실행하고 통제하는 일련의 과정이 이제 경영 활동이고, 이러한 통제 활동이 이제 다음번에 어떤 계획 활동에 뭐가 되죠? 우리가 피드백이라는 말을 쓰죠.
환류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Plan, Do, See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경영에 있어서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마케팅도 경영의 한 부문으로서 마케팅 계획의 과정도 우리가 이 경영 활동에서 이루어지는 이러한 PDS 활동으로 마케팅 활동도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마케팅 활동도 어떤 뭐 직관이나 뭐 운에 의해서 어떤 방향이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이처럼 이제 시장 환경 변화에 적절하게 우리가 뭘 한다? 마케팅 계획을 수립을 하고 플랜이죠. 그 다음에 실행, do, 그 다음에 통제, see 하는 일련의 프로세스 과정으로 마케팅 프로세스 활동도 우리가 전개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